안녕하십니까, 징크나라입니다. 여기는 충청북도 어, 청주예요. 청주. 철골조로 판넬로 이렇게 지붕을 덮은 다음에 위에다가 어, 리얼 징크 영 점 오 티 강판 아연 도금 입힌 거를 시공할 예정입니다. 기존에 여기 건축주분께서 파이프로 에이치빔으로 이제 철골조니까 에이치빔으로 다 세웠죠. 자, 실내 오늘 방통 쳤네요. 위에 어, 에이치빔 위에 오십에 삼십짜리 파이프를, 아연도 파이프 보이시죠? 세워가지고 샌드위치 판넬을 덮었습니다. 샌드위치 판넬은 음, 이백이십오 밀리미터가 이백이십오가 넘네. 한 이백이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 판넬을 이피에스 샌드위치 판넬을 덮었습니다. 자, 기존에 여기다가 철골조에다가 주로도 많이 하시는 게, 음, 이피에스 징크 판넬 있죠? 단열재에 붙은 판넬. 그거를 바로 덮으면 되는데 왜 여기다가 돈이 더 추가되게끔 해가지고 샌드위치 판넬을 이렇게 일일이 다 시공을 하고 그 위에 리얼 징크 두 배 돈이 들어가죠. 두 배는 아니고 음, 일 점 칠 배 정도 돈이 들어가죠. 왜 이렇게 하냐면은 한번 단열 효과, 그리고 누수, 그리고 제일 중요한 디자인. 어, 이피에스 징크 판넬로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공장이나 창고 느낌이 좀 많이 나기 때문에 후레싱도 좀 투박하고, 어, 아기자기하게 디자인을 낼 수 있는 그런 맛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피에스 단열재가 붙어있는 징크 판넬은, 어, 공장이나 창고 식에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추세고요. 여기는 지금 단독주택 목장을 운영하시는 건축주분이신데 요 목장 소 한 육십 마리, 칠십 마리 정도 키우시는 것 같아요. 단독주택으로, 어, 집을 지금 짓고 계십니다. 너무 좋아요. 여기 산속이고 공기도 좋고 요즘 경사가 좀 많이 세죠. 보이다시피 해가지고 밑에는 파이프가 나와 있는데 징크로 덮을 여건이 안 좋죠. 그래서 자, 이렇게 지금 덴조예요. 덴조. 파이프, 파이프 위에, 어, 샌드위치 판넬을 덮고 밑에다가는 저희가 파이프를 또 안에 살을 대줘 가지고 하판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하판을 밑작업, 덴조 부분을 징크로 감싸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하판 작... 네, 전화가 와서 끊어놓습니다. 덴조는 지금 하판을 쳐가지고 방습지를 붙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야기리 부분, 지붕 테두리 이 부분 있죠? 아, 요거는 뭐냐면은 캐노피를 위에 어, 처마가 팔백이 나왔어요. 팔백 튀어나온 만큼 여기도 들어가는 출입구 캐노피, 이게 캐노피가 좀 커요. 팔 미터 예, 어, 삼천이백 내려오는 거 기역자로 해가지고 캐노피 하나 디자인상으로 짜달라고 해가지고 오늘 저희가 이제 하지를 짰습니다. 요 위에다가 똑같이 이백이십, 아, 위에는 백칠십오 어, 샌드위치 판넬을 위에다가 얹고 하, 하부는 합판을 쳐가지고 징크 작업을 할 거고요. 마찬가지로 백칠십오 티 그 샌드위치 판넬 위에다가도 여기도 징크를 덮을 거예요. 그리고 보이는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은 어, 징크로 한 장씩 한 장씩 붙여서 디자인을 낼 거고요. 어떻게 나올지는 뭐 한 이틀 뒤면은 얼추 디자인이 거의 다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음, 잘 하셨습니다. 이피에스 징크 판넬을 과감히 어, 포기하시고 샌드위치 판넬을 덮고 유바까지 다 씌웠죠. 그 다음에 어, 위에다가 리얼 징크 영 점 오 티 혹강판이죠. 그거만 입혀서 디자인을 내고, 또 여기 우려스러우신지 건축주분께서 어, 우레탄, 그 뭐지? 실리콘을 한 박스 사다 주셔가지고 저기 어, 샌드위치 판넬 이음새 부분에 좀 연결 부위 혹시 모르니까 연결 부위 좀 다 일일이 싸달라고 하셔가지고 연결 부위를 다 쏘고, 그리고 그 위에다가 또 징크를 붙일 거예요. 아이고, 꼼꼼하시고 건축주분께서 자기 집을 지신가 지금 직영으로 어, 중간에 어, 업자 없이 건축주분과 저희와 만나가지고 지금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지붕이 상당히 넓어요. 지붕만 이백이십 회배예요. 지붕만. 이게 팔 미터고요. 요거를 내일 쭉쭉쭉 깔 겁니다. 그래서 요 이음새 부분 있죠? 쭉 이음새 부분에다가 코킹 처리를 하고, 유바 덮은 데다가, 아유 이거 다 물새네 지금. 유바 덮은 데다가 다가도 코킹 처리를 할 거고요. 아무튼 이 현장 공기 너무 좋고요. 어, 새소리, 소 우는 소리, 공기도 너무 좋고 조용하고 조용한 이 산동네, 어, 산속에 타카 소리만 탕탕탕탕, 구렌다 소리만 윙, 절단기 소리 웽, 그 소리만 아니면 참 좋은데 너무 좋습니다. 딱 산속에서 여기서 이제 점심시간에 <laughs> 밥 먹으러 갈래도 칠 킬로미터, 팔 킬로미터 나가야 돼요. 차 타고. <laughs> 여기도 어, 시공을 하면서 디자인을 좀 최대한 또 꼼꼼하게 건축주분께서 저희한테 잘 해주셨고, 잘 해주시고 계시고, 당부도 많이 하셨고, 그 또 진심 어린 마음을 제가 또 고맙게 감사하게 받아서 여기도 성심성의껏 안 보이는 곳까지 제 마음을 담아서 한번 진실된 시공으로 한번 해보고요. 음, 시공 디자인이 얼추 나오고 작품이 만들어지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징크나라였습니다.